네, 이제 13강 목적어가 의문사절인 문장을 함께 볼 텐데 우리가 12강에서 배웠던 게 목적어가 that절입니다. 거기서 that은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이 문장에서는 의문사가 그러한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을 한대요. 물론 의문사라는 게 누구나 다 알겠지만 정리하자면 의문사는 뭐 우리가 흔히 뭐 5W1H 또는 뭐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해서 뭐 육하 원칙이라고 하는데 요런 동사들이 요런 단어들이 있죠. who나 what이나 when이나 where나 why나 how, which 요런 단어들이 의문사인데 요런 의문사가 문장에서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어떤 역할을 한다고요? 접속사 역할을 하니까 당연히 문장이 길어지겠네요. 같이 보시면 의문사가 이끄는 절은 다른 말로 해서 의문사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한다고요? 접속사 역할을 한다는 걸 기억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예문을 가지고 같이 보겠습니다. She wonders. 그녀는 궁금해했습니다. 뭐를 궁금해했는데 누가 had sent 보냈는지. 뭘 보냈어요? 바로 희귀한 tropical flower, 그런 희귀한 열대 과일을 누가 보냈는지 궁금해했다. 그런 예문이니까 당연히 기억하셨을 때 이렇게 동사 다음에 의문사가 나오면 요 의문사로 내용이 딱 끝나는 게 아니고 얘가 접속사 역할을 하니까 뒤에 문장이 나온다는 걸 생각하시고 길어지는 걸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녀는 궁금해했다. 뭐를? 누가 희귀한 tropical flower를 보냈는지라고 해석을 하시면 충분히 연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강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